지난주 토요일, 저는 기고 글을 통해 트럼프의 돌발 행동에 대한 주의를 짧게 언지드렸습니다. 바로 19일 월요일, 채권을 포함한 미국의 모든 시장이 닫는 마틴 루터킹 데이 휴장을 이용하여 트럼프가 주말 폭탄성 악재를 던진 후 이걸 월요일 빠르게 회수하는 방식으로 시장의 충격을 드리블할 수 있다는 내용이었습니다. 그리고 월요일, 시장이 아직 해당 관세 리스크 재점화를 체감하기 전 비트코인이 결국 90K를 깨고 하락할 확률이 높다고 강조드렸습니다. 실제 트럼프는 주말 일요일 그린란드 병합을 비판한 영국 등 유럽 8개국에 대한 관세 패키지를 꺼내들었습니다. 그렇게 그는 시장 충격 트리거를 쏘아 올렸고 결국 비트코인은 90K를 하회했습니다. 이후 시차는 있었지만 트럼프는 수요일에서 목요일로 넘어가는 새벽 빠르게 대유럽 관세를 취소하며 시장 충격을 최소화하였습니다. 이건 당시 제 예상 범위를 넘어선 행위였지만 이렇게 최근 트럼프의 그린란드 병합, 베네수엘라 마두로의 생포, 대유럽 징벌적 관세 등 종횡무진한 광폭 행보를 보이고 있는 것의 이면에는 한 가지 재료가 숨어 있습니다. 바로 올해 11월 3일에 있을 미국의 중간선거입니다. 오늘은 이 부분을 몇 가지 세션으로 나눠 캐주얼하게 한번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1. 이번 중간선거는 트럼프에게 생존 이벤트와 같습니다. 지금 미국 정치에서 가장 위험한 오해는 중간선거를 그냥 의석싸움 정도로 생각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제 예상이 맞다면 트럼프 입장에서 이번 중간선거는 단순한 정치 이벤트가 아닌 하나의 생존 이벤트로 여겨질 것입니다. 그리고 먼저 냉정한 전제부터 말씀드려야 합니다. 현재 시점에서 트럼프가 중간선거에 패배할 확률은 높습니다. 이 전제를 인정하지 않으면 지금 트럼프의 행동 그리고 자산시장의 미묘한 가격 움직임을 정확히 해석하기 어렵습니다. 2. 트럼프가 중간선거에서 패배하면 가장 먼저 벌어지는 일. 물론 이건 아직 가능성의 영역이지만 트럼프가 중간선거에서 패배할 경우 가장 먼저 열리는 것은 단순한 정책적 리스크가 아닙니다. 바로 사법 리스크입니다. 하원을 잃는 순간 트럼프는 즉시 다음 국면으로 진입합니다. 이것은 감정의 문제가 아니라 의회의 권력 구조가 바뀔 때 자동으로 작동하는 메커니즘입니다. 첫째, 탄핵 리스크가 즉각적으로 부활합니다. 사실 이것은 트럼프 본인이 최근 나는 이번 중간선거에서 지면 아마 탄핵될 거야 라며 자조 섞인 말을 한 사례를 떠올리시면 이해하기 쉽습니다. 일단 탄핵은 상원에서 파면까지 가야 완성됩니다. 그러나 시장과 정치에 중요한 것은 파면의 성사 여부가 아닙니다. 사실 탄핵 절차가 개시되는 순간부터 국정은 마비됩니다. 그 이유는 명확합니다. 하원을 장악한 야당은 정책 실패가 아니라 권한 남용과 이해상충을 탄핵 카드로 삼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 예를 들어보죠. 임기 중 특정 밈코인의 발행과 급락, 그리고 대통령, 그 가족을 비롯한 주변 인물의 발언을 한번 상기시켜 보시죠. 그들이 언급한 사업적 방향과 선동, 그리고 정책적 발언은 자주 이해상충 우려를 낳았고 주식과 암호화폐의 가격과 맞물렸습니다. 트럼프 코인이 발행되었을 당시 국내에서도 이런 논란이 있었죠. 이거 우리나라 대통령이 이랬으면 바로 구속감이다. 가족들의 비트코인 채굴 사업이나 관련 회사의 IPO 당시에도 그와 같은 말들이 오갔습니다. 결국 이러한 논란은 실제 범죄의 성립 여부와 무관하게 공직자의 이해상충과 시장 교란 가능성이라는 청문회 소재가 됩니다. 또한 연방준비제도의 통화정책에 대해 반복적으로 압박하거나 최근 리사 쿡 해임 사례나 파월에 대한 외압성 수사 논란처럼 연준의 인사나 정책적 결정에 영향력을 행사하려 했다는 의혹도 함께 불거져 나올 수 있습니다. 아마도 이러한 논란은 중앙은행 독립성 훼손, 즉 헌정 질서 침해 프레임으로 바로 연결될 수 있습니다. 덧붙여 굳이 연준을 논하지 않더라도 작년 BLS 국장 등 고위직 공무원들의 해임 사례에서 보듯 트럼프가 그 권한을 광범위하게 행사하거나 정치적 충성도를 기준으로 행정부 인사를 교체했다는 논란도 발생할 여지가 있습니다. 결국 이러한 부분은 행정권 남용이라는 탄핵의 논리로 사용되기 쉬울 것입니다. 바로 위에서 언급드린 쟁점들이 동시에 열리는 순간 그때부터 청문회 관련 소환, 자료 제출 요구가 상시적으로 이어지게 됩니다. 이는 견제가 아니라 행정부의 시간을 구조적으로 소모시키는 장치입니다. 그래서 다음이 발생하게 되겠죠. 둘째, 국정운영 동력이 급격히 감소합니다. 앞에서 언급한 탄핵 논의와 사법 리스크가 본격화되면 행정명령은 소송에 쉽게 노출되고 예산과 인사, 그리고 관련 정책은 모두 의회 병목에 걸리게 됩니다. 대통령은 존재하지만 정책을 밀어붙일 수 있는 집행력은 급속히 수축하는 상태가 됩니다. 결국 이것은 다음 상황을 야기시키게 될 겁니다. 셋째, 트럼프에 대한 조기 레임덕, 이 가능성이 매우 커지게 됩니다. 중간선거 패배는 특히 트럼프와 같이 힘의 논리로 상대를 구겨버리는 정치가에겐 강력한 역방향으로 작용하게 될 겁니다. 사실 이것은 시장 그리고 정치권에게 이 정권은 이미 끝을 향해 가고 있다는 정치적 신호를 던지는 것과도 같습니다. 아마 그 순간부터는 여당 내부에서도 충성심은 줄어들 것이고 트럼프와 일부 여권 사이에서 거리두기가 나올 수 있습니다. 사법 리스크가 현실화되는 대통령에게 정치적 동맹을 걸 이유는 점점 사라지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제가 지금까지 언급한 리스크들은 순차적이 아니라 아마 거의 동시에 발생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트럼프에게 이번 중간 선거는 단순히 져도 되는 선거가 아니라 최근 폴리마켓 예측처럼 야당이 압도적으로 이길 경우 그때부터 그의 정치적 결단이나 집행력도 사실상 꺾일 수 있는 선거로 보고 있습니다. 물론 그 이후 트럼프의 성향상 또 어떤 돌발 변수를 만드는 것까진 현재로선 예측이 어렵지만 앞서 언급드린 현상을 기본값으로 두고 변수에 대응하시기 바랍니다. 계속해보겠습니다. 3. 왜 지금 트럼프의 중간선거 패배 확률이 높은가? 중간선거는 구조적으로 현직 대통령에게 불리합니다. 지지율이 낮을수록 불리하고 물가나 치안, 그리고 사회적 갈등, 사법 논란이 겹칠수록 그 패배 확률은 더 높아집니다. 이 대목에서 개인적으로는 최근 트럼프가 불법 이민자 색출에 나서며 반대 노선과 경계를 구분짓는 태도에 주목하고 있습니다. 그 이유는 위와 같은 트럼프의 태도는 핵심 지지층 결집을 유도할 수 있겠지만 그와 동시에 반대층의 결속도 보다 강하게 만들기 때문입니다. 결국 저는 이러한 상황에서 중간선거의 성패는 과연 어느 진영이 중도층과 무당층을 흡수하는가에 달려있다고 보는데, 안타깝게도 최근 불거진 앱스타인 이슈로 인해 사실상 중도층과 무당층에서 의심과 피로도가 누적되어 이것이 트럼프 진영에 불리하게 작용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쉽게 말해 이민과 치안, 연방정부와 주정부 간의 충돌 이슈는 지지층 결집에는 도움이 되지만 중간선거 전체 판세에는 불리하게 작용할 변수들입니다. 그래서 지금 시장은 트럼프의 중간선거 패배 가능성을 기본 시나리오로 점점 더 많이 반영하고 있습니다. 3. 현재 시장은 비트코인을 어떻게 보고 있는가? 여기서 비트코인 이야기를 해야 합니다. 지금 비트코인은 중립적인 디지털 자산으로만 거래되고 있지 않습니다. 현재 시장에서 비트코인은 사실상 트럼프 테마주처럼 거래되고 있습니다. 이 말의 의미는 간단합니다. 트럼프 지지율이 하락하면 비트코인은 약해집니다. 또한 트럼프 정치적 입지가 흔들리면 비트코인은 압박을 받습니다. 이것은 구독자분들이 지금 민주당 인사가 차기 대통령이 될 경우 비트코인이 하락할 확률이 높다고 보시는 것과 사실상 같은 맥락입니다. 결국 현재의 시장은 비트코인을 트럼프식 질서 붕괴, 반체제, 비주류 정치의 수혜자산 정도로 인식하는 경향이 강합니다. 그래서 지금 벌어지고 있는 현상은 이것입니다. 최근 시장은 트럼프 지지율 저조를 의식하며 비트코인의 하락에 베팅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결국 이 대목에서 이 하락 베팅의 성격을 이해하셔야 합니다. 이 베팅은 아직 트럼프의 중간선거 패배를 미리 가격에 반영하는 과정입니다. 결국 저는 이것이 최근 비트코인의 가격 하락의 한 축으로 작용하고 있다고 봅니다. 제가 평소에도 강조드리지만 이런 일련의 큰 흐름을 이해하지 못하고 무작정 유동성 논리에 빗대어 비트코인이 오른다고 하는 말은 결국 위험한 논리로 도취될 수 있는 것입니다. 5. 트럼프가 중간선거에서 패배할 경우 비트코인은 왜 불리한가? 트럼프가 중간선거에서 패배할 경우 비트코인은 단기적으로 가장 불리한 위치에 놓일 가능성이 큽니다. 이유는 명확합니다. 트럼프의 패배는 정치적 급진성의 약화, 트럼프식 반체제 서사의 동력 상실을 의미합니다. 결국 이는 트럼프식 충돌 정치의 후퇴를 의미하고 이것이 비트코인에 단기적으로 그대로 반영될 여지가 크기 때문입니다. 아마 시장은 그것을 트럼프 테마의 약화로 해석할 겁니다. 이때 이미 비트코인 하락에 베팅하고 있던 자금은 오히려 기존의 베팅을 강화할 수 있습니다. 즉, 트럼프가 패배하면 비트코인도 추가 하락할 수 있다는 구조가 성립합니다. 이 시나리오에서는 비트코인이 안전자산처럼 행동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정치 테마주의 전형적인 약세 흐름을 보일 가능성이 커집니다. 그래서 최근 제가 비트코인의 기존 탈달러 헤지 내러티브는 이미 균열을 시작했고 위험성 자산으로 인식되고 있음을 주의하셔야 된다고 말했던 겁니다. 6. 그런데 역설적으로 트럼프가 이길 경우 비트코인은 달라집니다. 여기서 중요한 역설이 나옵니다. 트럼프가 중간선거에서 승리할 경우 현재 약세에 놓여있던 비트코인이 오히려 상승 모멘텀을 얻을 가능성이 있습니다. 이유는 두 가지입니다. 첫째, 시장은 이미 트럼프 패배를 전제로 비트코인 하락에 베팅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트럼프의 깜짝 승리는 이 포지션을 한 번에 뒤집는 이벤트가 되겠죠. 즉, 비트코인 숏 커버링이 발생할 조건이 된다는 뜻입니다. 둘째, 트럼프의 승리는 그의 정치적 연장과 함께 충돌 정치와 제도적 긴장의 장기화를 의미합니다. 아마 제 예상이 맞다면 저 대목에서 현재 중간선거를 앞에 둔 트럼프식 타코로 위험성 자산으로 곤혹을 치르고 있는 비트코인의 역설이 등장할 수 있습니다. 즉, 중간선거라는 큰 관문을 치른 후 비트코인은 다시 한번 체제 밖 자산, 비주류 정치의 수혜 자산으로 재포지셔닝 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구조에서는 트럼프 승리를 비트코인의 반등 혹은 추세 전환의 촉매가 될 가능성을 배제해서는 안 됩니다. 7. 그래서 트럼프는 왜 극단적 선택을 고민할 수밖에 없는가? 이제 핵심으로 들어갑니다. 트럼프는 알고 있습니다. 정상적인 선거 구도로 가면 패배할 확률이 높다는 것을 말이죠. 그리고 패배의 대가는 너무 큽니다. 그래서 트럼프에게 남은 선택지는 세 가지입니다. 첫째, 패배를 받아들이고 조기 레임덕으로 간다. 둘째, 어떤 방식으로든 승리한다. 셋째, 제도 자체를 흔들어 시간을 번다. 이 지점에서 미네소타 시위와 반란법 적용 논의가 등장합니다. 이 사안의 본질은 결코 치안이 아닙니다. 만약 트럼프가 미네소타 시위에 반란법을 적용하겠다고 선포한다면 그것은 바로 국내 정치 갈등을 선거가 아니라 질서와 안보의 틀로 가둬 재프레이밍하려는 시도입니다. 물론 미국 헌법과 법률상 중간선거를 생략하거나 무력화하는 것은 극도로 어렵습니다. 그러나 분석에서 중요한 것은 이것입니다. 확률이 낮다는 이유로 궁지에 몰린 권력자의 극단적 선택을 배제해서는 안 됩니다. 상대는 트럼프입니다. 트럼프에게 이번 중간선거는 정치 일정이 아니라 정치적 생존선입니다. 8. 이제 결론입니다. 정리하겠습니다. 냉정히 트럼프는 중간선거에서 패배할 확률이 높습니다. 패배 시 탄핵, 국정마비, 그리고 조기 레임덕이라는 허수가 진수로 바뀌겠죠. 현재의 시장은 이를 의식해 비트코인 하락에 베팅하고 있는 것입니다. 즉, 트럼프 패배 시 비트코인은 그의 테마주로서 더 불리해질 수 있습니다. 이걸 바꿔 말할 경우 트럼프의 승리는 비트코인의 반전 모멘텀이 될 수 있습니다. 덧붙여 트럼프는 자신의 정치적 생명을 담보로 정상적 선택을 넘는 시도를 할 유인이 있습니다. 그래서 최근 제가 미네소타 대규모 시위를 유심히 지켜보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의 한 문장 결론은 이것입니다. 이번 중간선거는 트럼프의 정치 운명뿐 아니라 비트코인이 정치 테마주로 남을지 다시 다른 성격으로 전환될지를 가르는 분기점입니다. 아마도 이걸 이해하는 것이 지금 시장을 읽는 출발점이 될 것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